심고 거두는 법칙에 대해 증거합니다. 첫 시간에는 먼저 영적으로 심고 거두는 일반적인 과정을 설명한 후에 물질의 축복 분야를 중심으로 구체적인 항목들을 증거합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그 영적인 원리를 물질만이 아니라 다른 분야의 축복에도 여러분이 적용하시면 되고요. 증거되는 말씀을 잘 양식 삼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을 반드시 여러분 자신의 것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본문 갈라디아서 6장 7절에서 9절에 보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심은 대로 거둔다는 거죠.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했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 선을 행하는 사람들은 낙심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목표가 뚜렷하고 내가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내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낙심해야 할 이유도 없습니다. 농부가 많은 수확을 거두려면 먼저 땅을 개간한 후에 그 땅에 씨를 뿌리고 가꾸어야 합니다. 개간하고 놔두면 아무 소용이 없죠. 거기다 씨를 뿌리고 또 자라도록 가꾸어야 하는 것이죠. 땅이 아무리 넓어도 농부가 씨를 뿌리지 않으면 추수 때가 되어도 거둘 것이 없습니다. 반면에 넓은 땅에 씨를 많이 뿌리고 열심히 가꾸었다면 소망을 가지고 추수 때를 기다리겠지요. 어떤 것은 심은 대로 누르고 흔들어 넘치게 거두며 어떤 것은 30배로 혹은 60배로 혹은 100배로 거둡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열심히 일은 하는데도 수확이 그리 좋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뭔가 농사짓는 방법이 잘못된 것이죠.
영적으로도 어떤 사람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정작 그에게는 축복의 소식이 들리지 않습니다. 자, 오히려 계속 어렵게 꼬이는 상황에 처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혹은 특별히 더 어려워지지는 않는다 해도 신앙생활한 지 수십 년이 지나도록 눈에 띄는 축복이나 응답이 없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틀림이 없습니다. 무엇이든지 하나님 앞에 심었으면 반드시 열매를 얻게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여러분이 심는 대로 넘치게 축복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지요. 여러분이 심는 대로 거두려면 먼저 마음밭을 개간해야 합니다. 죄나 악이나 비진리를 벗어버리고 성결된 깨끗한 마음, 선한 마음, 사랑과 덕과 온유한 마음, 자, 이러한 마음을 이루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마음을 개간해 가면서 동시에 해야 할 일은 씨를 뿌리는 일입니다. 개간만 해놓고 씨를 뿌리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죠. 옥토로 다 개간한 후에 뿌리는 것이 아니라 개간과 동시에 씨도 뿌려야 하지요. 그렇다면 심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성경에 무엇 무엇을 하라, 또 지키라 하신 대로 순종하는 것이 바로 심는 작업입니다. 성경에 버리라 하지 말라 하신 말씀들은 마음밭을 개간하는 작업입니다. 자, 이런 것은 말씀대로 행한다 해서 천국에서 상급이 되지는 않습니다. 왜요? 당연히 버려야 할 거 내가 버리는 거지, 내가 버렸다고 상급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죄 많이 짓고 많이 버리게요? 당연히 이건 악은 버려야 될 거, 비진리를 버려야 될 거니까 버리는 거지. 피 흘리고 싸워 히브리서 말씀한 대로 버리는 거지. 이건 상급이 되는 건 아니라 이 말입니다. 당연히 버려야 할 거 버리고 하지 말아야 할 건 안 하는 것이고, 좋은 땅으로 이렇게 개간을 했으니 더 좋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얻습니다. 그런데 상급을 받기 위해서는 심어야 합니다. 전도하라, 심방, 사랑하라, 충성하라, 상대의 유익을 구하라, 섬기고 희생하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기도하라. 이런 말씀에 순종하는 행함이 다 심는 작업입니다. 자, 이렇게 씨를 심되 한 번만 심고 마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심어야 합니다. 그래서 축복받는 분들이 계속적으로 심지 한 번 딱 심고 말고 하지 않아요. 한두 번 심고 말고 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심는 거예요. 농부가 농사를 지을 때도 철을 따라 다양한 씨를 뿌립니다. 이렇게 1년 내내 뿌리면서 거둬야 합니다. 우리도 천국에 갈 때까지 계속해서 농사를 지어야 하지요. 한 번 짓고 마나요?
금년도 지었으면 내년도 짓고 다음에도 짓고 계속 짓는 것처럼 우리도 아버지 앞에 그리 하는 것이라 이 말입니다. 한번 축복받고 말 것입니까? 계속 계속 받아야지요. 그 축복이 점점 커져야지요. 날로 달로 더 커져야 할 것이라 이 말입니다. 개간하고 뿌리고 가꾸고 또 개간하고 뿌리고 가꾸면서 때를 따라 계속 거두어 가는 것입니다.